안녕하세요. 차트 손오공입니다. 오늘 알려드린 코인을 톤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상승이 한번 쏟아져 올라주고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지지하며 오늘까지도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현재 전일 대비 가장 높은 가스에 이어 두 번째로 상승률이 높은 코인인데요. 이 톤코인 또한 이번에 상승이 나오게 된다면 가스처럼 폭발적인 상승이 올라줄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로 꼽히는데요. 그 이유는 여기 전고점 기존 라인이 지금 돌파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그래서 이번 테마에 마찬가지로 전고점 돌파가 되는 코인들은 상승이 좀 크게 나와주고 있다. 톤 같은 경우에 전고점 돌파가 지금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 상승률이 조금 더 나올 수가 있고, 기존에 전고점 전에 왔던 이 육천 원 라인 선까지 돌파해 준다고 하면은 사실상 이 위에 매물들이 많이 남아있지 않다 보니 이 육천 원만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돌파한다고 하면은 큰 라인 상승 라인인 이만 원 선까지도 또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선이 되겠습니다. 톤코인 같은 경우에 저점 기준이 이천 원대 부분이었기 때문에 만약에 가스와 마찬가지로 올라간다고 하면은 가스가 지금 현재 삼천 원에서 삼만 육천 원이면은 약 천이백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여주었거든요. 톤코인 또한 마찬가지로 상승이 이어져서 랠리가 나온다고 하면은 이만 원까지 가게 되었을 때 이천 원에서 이만 원, 천 퍼센트겠죠. 천 퍼센트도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이다. 지금 장 자체가 비트코인이라든지 특히 이더리움 어제도 크게 올랐지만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확정되기 일주일 전이라서 발표가 나오기 전까지는 아마 장이 계속 지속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장이기 때문에 이런 확실한 코인들 잡아두신다고 하면은 여러분도 가스에 대한 수익을 놓치신 분들은 그 다음 수익도 챙겨갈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. 물론 수익이 천 퍼센트 나온다고 천 퍼센트를 다 수익 보실 수는 없겠지만 이렇게 최소한 저희 방에 들어오시면은 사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은 챙겨가시면서 시드머니가 천오백만 원밖에 안 되시는 소액 투자자인데도 불구하고 큰 수익을 냈다라는 거, 이런 게 중요하시겠죠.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좀 수익 보실 수 있도록 확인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전부 다 무료로 강의해드리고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영상, 무료 영상, 코인 추천 영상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문자로 톤 칠 위에 상단에 띄어져 있는 번호로 보내주시면은 무료 도움 드리겠습니다. 수익 매수와 매도 기준 그리고 익절할 수 있는 부분까지도 하나부터 열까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도움 받아가시길 바랄게요.